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미소 유튜브.
나 부끄럽게. 얘가 뭘 잘 먹었나? 오늘따라 표현이 직설적이네.
아니 그게 아니라 반그루 잠깐만. 이거 마실 거야? 뚜껑 열어줘? 손이 어쩜 그렇게 작을까? 완전 고살이야.
뭐야? 너 지금 바빠? 나랑만 대화하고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미안, 지금 사촌동생이 우리 집에 놀러왔거든. 엄청 귀엽다. 5살인데 남자인데 눈은 엄청 크고 얼굴은 되게 하얗고 하여튼 되게 인형같이 생겼어.
사람이 인형같이 생겨봤자지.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인형같이 생겨? 사람은 그냥 사람이야.
아니야, 얘 진짜 인형같이 생겼어. 너도 한번 보여주고 싶다. 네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. 너 어린애들 엄청 좋아하잖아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얘가 나한테 계속 뭐라고 하는 줄 알아? 예쁜 누나래, 예쁜 누나. 이름 계속 알려줘도 예쁜 누나라고 부른다.
얘가 아직 어려서 그런가 보는 눈이 없네. 그럴 줄 알았어. 내가 개인적으로 보는 눈이 없는 애들은 별로 안 예뻐해.
야, 너 왜 이렇게까지 까칠하냐? 그리고 얘가 나보고 그만 나를 그러라 그러고 계속 징징거린다고. 지금도 내 옆에서 내 손 꼭 잡고 앉아있는데 귀여워 죽겠어.
와, 뭐냐? 너 언제는 징징대는 성격 싫어한다며. 그리고 나도 어렸을 때는 인형 닮았다는 소리 엄청 들었어.
야, 나도 들었거든. 너 징징거리는 거랑 애가 징징거리는 거랑 어떻게 같냐? 이거 가지고 놀고 싶다고 꺼내줄까? 야! 아, 나 아니지. 깜짝, 죄송.
야, 너 지금 내 말 들었어? 내가 뭐라고 했어? 도대체 너랑 통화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야?
미안, 화났어? 다시 한 번만 말해주라.
와, 아무리 꼬맹이라지만 징징거리는 데다가 예의도 없어. 나는 어른들한테 예의 바르다고 소문났는데, 그치?
방구루가 어른들한테 예의 바르고 싹싹한 건 나도 인정. <clears throat>
야, 잠깐만. 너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 내가 중학교 1학년 때 너한테 처음 사줬던 인형 아니야?
맞아. 사촌동생이 갖고 놀고 싶다고 해서 꺼내주려고. 이제 그루 화난다. 그루야, 화내지 마, 제발!
진짜 너무하다. 내가 그거 너한테 선물해주려고 돈 모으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넌 알지도 못하지?
아, 그게 그루야. 잠깐만.
이걸 남자친구라 해야겠다. 누나 남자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라 안 돼.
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. 네 사촌 동생한테 대신 이 형아가 더 좋은 거 선물해주겠다고 전해주라.
정말? 그럼 나야말로 고맙지. 아까는 쏘리.
됐거든. 난 네가 처음 사준 필통 아직도 들고 다닌다고. 남들이 유치하다고 해도 나는 보물 1호로 생각하고 사는데 넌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좀 서운해서 그랬어.
너 그래서 그 필통 계속 들고 다닌 거였어? <clears throat>
됐어. 내가 괜히 너 기분 좋은데 망친 것 같아서 미안하다.
아니야, 괜찮아.
미안해. 사촌 동생이랑 즐겁게 놀고 다음에 다시 연락할게.
삐졌어, 삐졌어. 방구루 새끼야, 이걸 삐지면 어떡하니? 얘 삐졌다고. 방구루가 삐졌어요. 방구루 삐져리 자식. 전화 왔어, 받아줄게.
지금 바빠? 안 바빴으면 좋겠는데.
설마, 설마.
제발.
뭐야, 바빠도 바쁘다고 못하겠네. 별로 안 바빠, 왜?
그럼 지금 너희 집 근처 카페로 잠깐 나올 수 있어?
어머나.
제발.
뭐야, 뭐야, 뭐야. 알았어. 너 근데 어딘데? 고백하니? 어머나.
아싸. 나 지금 그 카페 근처로 가고 있어.
헉? 고백하니?
금방 도착할 거야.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준비되는 대로 천천히 나와.
말이 빨라졌어. 말이 빨라졌다고. 뭐야, 너 지금 되게 들뜬 것 같다, 야.
나와보면 알아. 그러니까 전화 끊고 빨리 나오기나 해.
아까는 준비돼서 천천히 나오라더니 이번에도 빨리 나오라네? <clears throat>
너무 흥분돼서 지금 이성의 끈을 살짝 놨음. 그냥 너 편한 대로 나와. 30분 내에 오면 더 좋고.
알았어. 그럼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. 빨리 화장하고 갈게. 어머나. 아니야, 나 네 옷 사줄 돈 없어. 나 네 옷 안 사줄 거야. 돈 없어. 갤러리. 데이트 스토리. 어머나 세상에. 어머나 데이트예요, 여러분. 왔어? 얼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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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앉아봐. 왜 이렇게 급해? 숨 넘어가겠다. 있잖아, 짠! 방구루가 나에게 내민 것은 작은 종이 상자였다. 이게 뭐야? 얼른 뜯어봐. 아마 깜짝 놀랄걸? 헐, 대박! 완전 이뻐! 그루가 나해준 것은 작은 반지였다. 커플링. 내 손에도 똑같은 거 하나 있다.
커플링은 연인끼리 맞추는 게 커플링이고 이건 우정링이라고 하는 거야. 우정링이든 커플링이든 부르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? 똑같은 걸 끼고 있다는 게 중요하지. 근데 나 이런 거 정말 잘 잃어버리는데? 조심하긴 할 건데 그래도 혹시 잃어버리면 어쩌지? 괜찮아. 그럼 나한테 잔소리 한번 들으면 되지 뭐. 어쨌든 진짜 고마워. 예쁘다. 내 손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그렇지? 응, 진짜 잘 어울린다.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르게 수다를 떨었다. 근데 너 이거 내가 사줬다고 다른 애들한테도 말할 거야? <clears throat> 응, 당연하지. 왜? 말하지 말까? 아니, 말해. 내가 사준 거라고. 우리 커플링, 아니 우정링이라고 말해. 헐, 알았어. 아, 얘 사진을 찍어서 애들한테 자랑샷 보내야지. 야, 김미소, 네 손에, 응? 어? 반지! 어디 갔지? 내 반지! 잘 생각해봐. 어디다 섰는지. 혹시 어디에다가 빼놓은 거 아니야? 아니, 빼놓은 적. 아, 맞다! 나 아까 화장실에서 반지가 약간 헐렁해서 혹시 손 씻다가 빠질까봐 옆에 잠깐 빼놨었어. 그때 분명히 다시 챙겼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착각했나봐. 그렇게 말을 하곤 바로 화장실로 뛰어갔지만 반지는 결국 찾을 수가 없었다. 미안해. 어떡해. 정말 나 왜 이러지? 좀 아쉽긴 하지만 괜찮아. 내가 아까 그랬잖아. 그까짓 거 나한테 잔소리 한번 들으면 된다고. 그럼 나 지금 잔소리 들을 준비하면 되는 거지? 됐거든. 너 기분 좋으라고 사준 건데 우울해하면 어떡하냐. 와, 넌 어떻게 이 상황에서 화를 안 낼 수가 있어? 내 앞에 있는 누구랑 4년 정도 만나다 보면 이렇게 돼. 해탈의 경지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니까. 그러니까 얼굴 좀 펴라. 아, 맞다. 나 좋은 생각 났어. 뭔데? 잠깐만 기다려봐. 잠시 기다리라는 말만 하고 밖으로 나간 그루를 창밖으로 내다보았다. 어? 바닥에 쪼그리고 앉아서 뭘 하는 거지? 뭘 찾는 건가? 잠시 후 그루는 카페 창문 너머로 나에게 밝게 웃으며 꼭 쥐고 있는 자신의 손을 가리켜 보더니 곧바로 다시 카페 안으로 뛰어들어왔다. 찾았어. 뭘? 짠! 널 위한 새로운 new 반지! 그루가 꼭 쥐고 있던 손에는 클로버가 여러 개 꺾여 들려 있었다. 자, 2차 가공 들어갑니다. 김미소는 지금부터 이 클로버가 어떻게 변신을 하는지 잘 지켜봅니다. 그루는 클로버들이 가지고 있는 잎 3개 중 하나를 전부 똑똑 떼어냈다.
이러면 하트 모양. 이게 하트 모양이야? 나름 아쉬운 대로. 자, 손 줘봐. 그리곤 하트 모양이 된 클로버들을 전부 내 손가락에 맞추어 하나씩 매듭을 짓기 시작했다. 끝! 김미소를 위한 새 반지, new 반지! 이제 마음껏 잃어버려. 엄청 많으니까. 하여튼 생각하는 거 하거든. 그래도 오늘은 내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특별히 고맙게 끼워주겠어! 자기가 인심 쓴다는 듯이 말하는 것 좀 봐라. 됐고, 자, 너도 손 끼워봐. 아, 내 손? 그리고 나는 내 손에 끼워져 있던 클로버 반지 중 하나를 방구루에게 끼워주었다. 어때? 와, 좋아. 완전 좋아. 이번 거는 절대 안 잃어버릴게. 잃어버리고 싶어도 절대 못 잃어버리겠지만. 나도, 이거 안 시들면 좋겠다. 그게 무슨 걱정이냐? 시들면 다시 만들면 되지. 님 최고. 그렇게 방구루와 나는 마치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 사이좋게 클로버 반지를 나누어 끼우고 집으로 돌아갔다. 데이트 스토리 끝. 세상에. 당기기가 72%예요. 이제 100% 100% 될 것 같아. <gasps>
아, 나 방금 길 가다 넘어졌어. 근데 나 혼자 민망해서 괜히 너한테 전화 걸었어. <laughs>
이칠칠아, 또 넘어졌냐? 많이 다쳤어?
어, 무릎 까졌어.
이 게임 이름은 3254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.
아, 아파. 뒤통수가 뜨겁던데 다들 나만 쳐다봤겠지?
당연하지. 그 순간 눈을 뜨고 있었던 사람들은 다 봤을걸?
다들 눈을 감고 있었기를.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디선가 웃음소리가 들렸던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진짜 웃겨. 나 방금 상상했. 으악!
어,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아, 내 엉덩이 방금 너 때문에 정신줄 놓고 웃다가 길에서 미끄러졌잖아.
괜찮아? 많이 안 다쳤어? 어떻게 넘어졌는데? 내가 못 산다, 진짜.
몰라. 이게 다 너 때문이잖아.
그래, 다 나 때문이라고 치자. 너도 무릎 까진 거야? 피는 안 나고?
넘어질 때 엉덩이로 미끄러진 거라 엉덩방아 제대로 찧었지 뭐. 근데 순간 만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하늘에 별이 보였다? 오, 신기해.
넘어져 놓고 별 보인 게 그렇게 신기하냐?
아, 근데 나 넘어지는 것도 사람들이 다 쳐다봤겠지? 아, 갑자기 대왕 민망해. 창피해서 바로 벌떡 일어나긴 했는데.
아니야, 못 봤어. 앞으로 전화 받을 때나 메시지 볼 때는 그 자리에 멈춰서 해. 꼭 제자리에 서서. 알았지? 약속?
약속해줘.
그래, 착하다. 너 나랑 통화하다가 또 넘어지겠다.
얘는 항상 지 말만 하고 끊어요, 나쁜 놈이.
나 이만 전화 끊을게.
메시지 왔다. 헉! 누구니? 방그루네? Good morning. 뭐냐? 뭐해 뭐해 뭐해. 헐, 우리 통해서 동시 카톡 키키. 헐, 소름. 방그루랑 통화하다니 짜증이 난다. 배고프다. 아침에 일어났는데 엄마가 없다. 배고프냐? 난 아침 먹는다. 아침에 일어났는데 엄마가 쌀 떨어졌다고 모닝 짬뽕 시켜줬다. 헐, 탕수육도 있냐? 당연하지. 나 지금 간다. 올 테면 와봐. 하지만 그때까지 이게 남아있을 거라는 보장은 못해줘. 다 먹기만 해. 남겨놔. 나 지금 출발한다. 신발 신음 벌써 다 와간다. 씹었어. 구루한테 전화가 올 겁니다. 잘 기다려보십시오. 왔다. 구루야.
나 지금 어디게? 맞춰봐.
어딘데?
여기 네가 지난번부터 먹어보고 싶다고 했던 딸기 케이크 가게.
아, 이 게임은 안드로이드밖에 없어요. 참고로. 갑자기 거기는 왜? 너 딸기 별로 안 좋아하잖아. 나는 별로 안 좋아. 아, 나 아니지.
나는 별로 안 좋아하지. 근데 내 친구 중에 달달한 거라면 환장을 하는 애가 한 명 있어서.
아, 지금 친구 만나는 중이야? 근데 거기 맛집이라고 소문나서 항상 줄 엄청 길게 서 있던데. 그래서 나도 가고 싶었는데 결국은 항상 포기. 있잖아, 반그루. <laughs> 그래서 말인데 내 것도 사와, 이 새끼야.
너 갑자기 목소리에 애교가 들어갔다? 뭔가 나한테 부탁하려고 할 필인데?
귀신, 지금 만나고 있는 친구랑 헤어질 때 내 딸기 케이크도 하나만 사다 주라. 내가 돈 줄게.
아, 진짜 <laughs> 귀여워.
웃지마, 더러워.
무슨 돈을 줘. 대충 옷이나 걸쳐 입고 집에서 나오기나 해.
응? 어디를?
어디긴 딸기 케이크 집이지. 지금 줄 서 있어. 너 성격 급해서 이런 거 못 기다리잖아.
맞아.
그래서 내가 미리 와서 줄 서 있는 중이다.
리얼리? 반그루 대박! 거기서 얼마나 서 있던 거야? 대박.
그런 건 몰라도 되거든?
헉, 배터리 없다.
네가 알아야 할 건 앞으로 15분 정도 후에 우리 차례가 온다는 거야.
헉!
차례 지나가면 다시 처음부터 줄 서야 하니까 빨리 와.
블로그 후기 보니까 거기 1시간 줄 서야 먹을 수 있다는데? 대신 케이크는 내가 쏘자! 야하! 내가 쏠게! 와우!
일단 오기나 해. 보고 싶으니까.
케이크 빨리 먹고 싶어.
아니, 딸기 케이크가. <laughs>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사람들이 먹고 나가면서 저렇게 감탄을 할까? 너도 보고 싶지? 그럼 빨리 와.
케이크 시간이 끝났대. 마지막 전화가 온대. 그루한테 안 돼! 그루한테 마지막 전화 온다. 안 돼! 그루야, 제발 날 사랑해줘! 날 사랑해줘, 그루야. 안 돼! 안 돼! 그에게 마지막 전화가 온다. 잠깐만.
이런 말 해도 될까 말까 고민하다가 말하는 건데.
어떡해, 나 슬퍼. 아!
너 요즘 좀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.
뭔 소리야? 그루야, 왜 그래?
내가 연락해도 안 받을 때도 많고 장난도 잘 안 받아주는 것 같고.
안 돼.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, 그루야. 아니야, 안 생겼어, 그루야.
혹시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생긴 거야?
이러지 마. 너라고, 너를 사랑해.
그 사람이 나는 아닌 거지?
너를 사랑한다고. 아니야, 너를 사랑하고 있어, 그루야.
나는 너랑 중1 때부터 지금까지 만나면서 다른 여자친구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.
안 돼. 그루야, 떠나지 마. 안 돼, 그루야. 그루야, 안 돼.
그리고 너도 최근에 새로 사귄 남자친구들도 많은데 그건 정말 친구로만 지내는 것 같아서.
이러지 마. 그루야. 아니야. 그루야, 가지마.
혹시 너도 나에게 조금은 마음이 있는 게 아닐지.
그루야. <laughs> 안 돼. 구루가 떠난다고.
근데 그게 친구로서 좋아하는 건지 그 이상인 건지 나처럼 헷갈려서 말을 못하고 있는 게 아닐까 라고 생각했었는데
아, 뭔 소리야. 아, 아니야, 진짜라고.
최근 들어서는 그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.
왜 내가
그리고 말은 안 했지만 솔직히 너무 상처받았어.
얼마나, 아, 왜?
네 옆에 다른 남자 친구들이 하나둘 생길 때도 불안했지만 그만큼 나한테만 집중되어 있던 네 마음이 다른 애들한테 나누어지는 것 같아서.
왜 내가 유성이 연락 안 했잖아. 아닌데.
내가 항상 겉으로는 웃고 있었지만 아무렇지 않았던 게 아니라고.
아, 뭐야. 다 떠났어.
그래서 난 더 이상 네가 내 앞에서 다른 네 친구들 이야기하는 걸 들어주지 못할 것 같아. 아니, 들어주기 싫어.
아,
그리고 네가 날 보며 친구 대하듯 하는 것도 더 이상은 견디지 못할 것 같아.
아, 밀당 다 100백 채워야 되나? 얘랑 사귀어야 다른 애를 꼬실 수 있대.
난 더 이상 너랑 친구로 지낼 자신이 없어.
잘생긴 친구 한 명을 떠나보냈다.
널 보는 게 너무 힘들어졌거든. 네 옆에는 내가 없더라도 널 위해줄 다른 세 명의 친한 친구들이 있으니까 잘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
얼른 가, 구루야. 미소 남자야. 조용히 하라고. 그런 거 말하면 안 된다고. 그런 거 말하지 말라고. 안 돼.
그동안 정말 즐거웠어. 내 대부분의 학창시절을 너와 함께 보냈는데 그동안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준 거 고마워.
비밀이야. 우리만의 비밀. 아, 갔어.
안녕.
밝은 척 늘 웃고 있었지만 속으로 날 좋아하는 마음을 키워오며 아파했던 그루. 그의 마음을 좀 더 일찍 알아채지 못하고 재기만 했던 난 결국 그를 영원히 떠내보내고 말았다. <laughs> 안 돼, 이러지 마, 그루야. 그루가 떠났습니다. 그루가 떠났어요. 다음에 또 다시 구루를 꼬셔야 돼. 우리 구루를 또 다음에 또 꼬셔봅시다. 여러분들, 오늘의 이렇게 모바일게임, 바로 이 게임의 이름은 3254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후기도 감사합니다. 댓글도 한 번씩 써주세요. 여러분들 그럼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